특별시도 광역시입니다. 서울 팔천이백만 원, 부산 팔천삼백만 원, 대구 오천백만 원, 인천 팔천삼백만 원, 대전 일억, 광주 일억 천구백만 원, 제주 일억 팔천만 원, 울산 구천이백만 원, 세종 이억 원입니다. 경기도입니다. 수원 일억 삼천구백만 원, 과천 군포 안양 의왕 일억 원, 성남 일억 삼천육백만 원, 부천 구천오백만 원, 고양 일억 사천백만 원에 거래하고 있, 여기 써있지만은 지금 현재는 일억 오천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안산 일억 사천오백만 원, 용인 육천오백만 원, 구리 남양주 일억 사천만 원, 오산 일억 칠천오백만 원, 화성 일억 구천이백만 원, 평택 구천만 원, 일억 구천만 원, 시흥 일억 이천만 원, 의정부 일억 오천만 원, 광명 칠천만 원, 파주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라고 했지만 지금 현재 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김포 일억 칠천만 원, 하남 일억 칠천만 원, 광주 이억 천만 원, 이천 일억 팔천만 원, 안산, 안성 일억 칠천만 원, 양주 이억 원, 포천 일억 이천만 원, 동두천 일억 사천만 원, 여주 일억 칠천만 원, 가평 일억 팔천만 원. 어, 금액과는 좀 다르지만은, 어, 일단은 거래된 여기 넘버원에 써져 있는 금액은 이렇고요. 에, 다음은 강원도입니다. 원주 일억 삼천만 원, 춘천 일억 오천오백만 원, 강릉 일억 육천만 원, 속초 일억 팔천만 원, 동해 구천오백만 원, 태백 구천만 원, 삼척 일억 이천만 원, 홍천 일억 오천만 원, 양양 일억 육천만 원, 고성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충청북도입니다. 청주 일억 삼천만 원, 충주 일억 이천오백만 원, 제천 일억 삼천만 원, 음성 일억 칠천만 원, 옥천 육천만 원, 진천 이억 원, 증평 일억 삼천만 원, 단양 칠천구백만 원, 괴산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충청남도입니다. 일억 구천사백만 원, 아, 천안 일억 구천사백만 원, 아산 일억 육천만 원, 서산 일억 이백만 원, 공주 일억 오천만 원, 보령 일억 사천만 원, 당진 이억 이천만 원, 논산 구천팔백만 원, 예산 홍성 일억 팔천만 원, 부여 일억 이천만 원, 서천 구천이백만 원, 태안 일억 오천만 원, 계룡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경상북도입니다. 포항 일억 원, 구미 일억 이천사백만 원, 경주 일억 이천만 원, 안동 일억 이천오백만 원, 경산 일억 사천만 원, 영주 일억 원, 김천 일억 이천만 원, 영천 팔천오백만 원, 상주 팔천오백만 원, 문경 일억 천이백만 원, 칠곡 일억 삼천오백만 원, 예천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경상남도입니다. 창원 일억 천만 원, 김해 일억 이천오백만 원, 진주 일억 삼천만 원, 양산 일억 오천오백만 원, 거제 일억 구천만 원, 통영 일억 이천오백만 원, 사천 구천오백만 원, 밀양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라북도입니다. 전주 일억 삼천오백만 원, 익산 일억 원, 군산 일억 원, 정읍 팔천오백만 원, 김제 육천만 원, 남원 구천만 원입니다. 전라남도입니다. 목포 일억 사천만 원, 여수 일억 칠천만 원, 순천 일억 오천삼백만 원, 광양 일억 칠천만 원, 나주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지금 소개해드린 금액은 아, 아, 넘버원이라는 아, 개인택시 거래 사이트에서 어, 아, 참고를 했고요. 어, 대체적으로 좀 금액이 좀 적게 나온 것 같습니다. 저희 고양시만 해도 지금 차이가 좀 나고 그러는데요. 어, 실질적인 거래 금액을 알고 계신 분들은 어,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아, 다음 달, 아, 다음 달 어, 개인택시 시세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매물입니다. 네. 성남 현대 소나타 이천십구 년 칠월식이고요. 팔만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아, 남바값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차량 아, 천삼백오십만 원에서 일억 사천팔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어, 강원도 원주고요. 예, 엘에프 소나타 예, 이천십칠 년 오월식입니다. 십오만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남바값 일억 천만 원에 차량 오백오십만 원 포함해서 총 금액 일억 천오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제주도는요, 예, 남바값만 일억 팔천만 원의 매물 나왔고요. 예, 충청남도 천안 이억 천오, 아, 이억 백오십만 원의 예, 남바만 매물로 나왔습니다. 충남 아산도요, 남바, 남바만 일억 칠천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경기 성남입니다. 남바만 일억 삼천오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고요. 서울 케이 파이브 이천십육 년 삼월식이고요. 이십일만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남바 팔천오십만 원에 차량 육백오십만 원, 총 금액 팔천칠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 그랜저 풀 옵션이고요. 이천이십 년 삼월식입니다. 아, 십만 팔천 킬로미터를 뛰었고요. 남바 천오십만 원에 차량값 이천삼백만 원, 예, 총 금액 일억 삼백오십만 원의 예, 매물이 나왔습니다. 경남 창원 예, 소나타 뉴 라이즈고요. 고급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식 예, 사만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일억 팔, 네, 남바값 일억 팔백만 원에 차량 천칠백만 원, 총 금액 일억 이천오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대구 남바만 천, 아, 오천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대구 소나타고요. 이천십팔 년 칠월식입니다. 십오만 삼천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남바가 오천삼백만 원에 차량 칠백만 원, 총 금액 육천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 예, 소나타 뉴 라이즈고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식입니다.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를 뛰었고요. 남바값 팔천백만 원에 차량 구백오십만 원, 총 금액 구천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경기 성남이고요. 남바만 일억 삼천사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부산입니다. 남바만 팔천만 원의 매물이 나왔고요. 대구 남바만 오천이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인천입니다. 남바 팔천백오십만 원이 나왔고요. 경기 성남 남바만 일억 삼천사백만 원, 예, 경기 광명 남바만 육천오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 소나타 뉴 라이즈고요. 이천십구 년 칠월식 삼만 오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남바만 구천사백만 원, 예, 그래서 구천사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고요. 어, 지금 차량하고 같이 나와서 차량 남바, 차량 값은 안 나왔네요. 음, 자, 구리 남양주입니다. 어, 쏘나타 뉴 라이즈고요. 이천이십 년 이월 십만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남바만 일억 삼천이백만 원, 아, 차량은 천만 원, 총 금액은 일억 사천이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대구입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고요. 이천십팔 년 칠월식입니다. 십오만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남바 오천이백오십만 원, 예, 차량 육백만 원, 총 금액 오천팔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 쏘나타 뉴 라이즈고요. 이천십팔 년 오월 십육만 사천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남바 칠천구백오십만 원, 차량 구백오십만 원, 총 금액 팔천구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경기도 화성입니다. 남바 일억 구천만 원이고요. 총 금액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예, 경기도 수원입니다. 남바만 일억 삼천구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예, 서울입니다. 그랜저 모범, 모범형이고요. 이천십팔 년 유월식입니다. 십육만 킬로미터를 뛰었고요. 남바 칠천구백오십만 원에 차량 천삼백만 원, 총 금액 구천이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경기도 성남 매물만, 에, 남바만 일억 삼천육백에 나왔고요. 경기도 성남 일억 삼천육백, 경남 창원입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 이천이십 년 일월식이고요. 십만 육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남바값 일억에 차량 천백만 원, 총 금액 일억 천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경기도 광명 남바만 칠천만 원이고요. 서울 쏘나타 뉴 라이즈 이천이십 년 오월식이고 육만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남바 팔천만 원에 차량 천이백만 원, 총 금액 구천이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입니다. 엘에프 쏘나타고요. 이천십사 년 구월식입니다. 이십육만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남바만 팔천만 원이고요. 차량 오백오십만 원, 총 금액 팔천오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또 서울입니다. 엘에프 쏘나타고요. 이천십칠 년 구월식입니다. 이십오만 칠천 킬로미터를 뛰었고요. 남바만 팔천, 차량 칠백오십, 총 금액 팔천칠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경남 창원입니다. 엘에프 쏘나타고요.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 년, 이십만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남바 구천만 원에 차량 오백만 원, 총 금액 구천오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경기도 양주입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고요. 이천십칠 년 시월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남바값 이억 천오백만 원에 차량 오백만 원, 총 금액 이억 이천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입니다. 기아 케이파이브고요. 이천이십 년 오월식입니다. 육만 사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남바값 팔천만 원에 차량 천백만 원, 총 금액 구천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입니다. 소나타 뉴라이즈고요. 이천이십 년 이월 육만 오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남바만 팔천만 원, 아, 차량 천이백오십만 원, 총 금액 구천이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충남 천안입니다. 케이 세븐이고요. 이천십칠 년 유월식입니다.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뛰었고요. 남바 일억 구천삼백만 원에 차량 팔백오십만 원, 총 금액 이억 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 소나타 뉴 라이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 아, 사월식이고요. 예, 삼만 육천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남바 팔천만 원에 차량 백오십, 아, 천백오십오만 원, 아, 천오백오십만 원, 예, 총 금액은 구천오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입니다. 케이 파이브고요. 이천십구 년 칠월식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남바 칠천구백오십만 원에 차량 천만 원, 총 금액 팔천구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네, 서울입니다. 남바만 팔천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대구입니다. 예, 남바가 오천오백만 원에, 예, 남바만, 예, 오천오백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입니다. 소나타 이천십오 년 삼월, 예, 삼월식이고요. 이십삼만 사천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남바 팔천만 원에 차량 오백만 원, 총 금액 팔천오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 소나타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식이고요. 이십팔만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남바 팔천만 원에 차량 육백오십만 원, 총 금액 팔천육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 남바만 팔천백만 원, 경북 영천 남바만 팔천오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경기 의정부입니다. 남바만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요. 예, 서울 케이 파이브 이천십육 년식, 십육 년 시월식이고요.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남바 팔천백만 원에 차량 칠백오십만 원, 총 금액 팔천팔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경북 경산입니다. 케이 파이브 이천십구 년 삼월식이고요. 구만 오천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남바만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요. 차량 천만 원, 합의 일억 사천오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서울 소나타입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 삼십만 킬로미터를 뛰었고요. 예, 남바 팔천이백에 차량 이백오십만 원, 총 팔천사백오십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기 성남입니다. 남바만 일억 삼천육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아, 그 밖에 뭐 더 많은 매물을 보고 싶, 에, 보, 아, 보, 궁금하신 분들은요, 아, 사이트, 예, 넘버원 사이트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현재 이건 매물은 현재 나온 거니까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신 분들은요, 예, K, 아, 넘버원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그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예, 전화번호로 전화하셔서, 예, 한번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예, 전국 개인택시, 예, 시세와 그 다음에 매물 현황을 알아봤고요. 어, 예, 지역별로 시세 반영이 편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편차가 좀 심한 경우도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지역별 차량 대수는요, 아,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입니다. 아, 아, 좀 자세한 상황은요, 어, 좀 금액이 틀리거나 이런 식 지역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달 유월 달에 올릴, 아, 시세에 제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틀린 부분은 반드시 그 지역의 아, 금액을, 시세를 정확히 좀 알려주시기, 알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